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뭔가 공부하자는 하자는 건 아니고요. 아두이노 보드들 몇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아두이노 우노 보드가 이제 우리 정품이 있고 또 클론 보드가 많이 유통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클론 보드들도 한번 살펴보고, 어, 제가 또 영상 타이틀에 에, 아두이노 사촌 또는 팔촌 보드들 그랬는데, 어, 유명한 몇 가지 보드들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두이노 보드, 정품 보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얘 정품이고요. 어, 약간 빛이 반사돼서 어떻게 놔야 잘 보일까요? 예, 두 보드는 아두이노 정품 보드입니다. 자, 그러면 클론 보드 놔 볼게요. 어, 화면상으로는 거의 구분이 안 되죠. 자, 무슨 얘기냐면 얘랑 얘랑 왠지 색깔이 좀 달라. 그래서 어, 얘가 정품인가? 얘가 정품인가? 그러면 요거 두 개 다 정품이 되는데, 어, 얘하고 얘하고 지금 화면상으로는 같아 보이죠. 예, 요거 두 개는 정품이고 얘는 클론입니다. 우리 보통 이제 클론 보드 그러면 이제 이런 거 많이 쓰실 거예요. 거의 구분이 안 되는. 근데 실물로 보면 약간의 차이가 나는데, 자, 또 다른 클론 보드를 하나 놔볼게요. 자, 다음 네 개 중 클론 보드인 것을 찾으시오. 자, 빛이 반사되니까 위치를 좀 이렇게 바꿔볼까요? 섞어 놔볼까? 자, 얘는 확연히 모양이 다르죠. 예. 자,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어, 펜으로 한번 가리키면서 얘기해 볼게요. 요 칩, 요 칩, 요 칩, 그 다음에 이 칩, 세 보드는 요렇게 이렇게 세 보드는 이, 요 위치에 있는 칩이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 이 보드 같은 경우 그, 요런 칩이 안 보이고 요런 게 하나 달려있네. 그래서 이게 제가 확, 자, 확인은 안 해봤는데 눈이 침침해요. 확인은 안 해봤는데 씨에이치 삼사공인가 삼삼공인가, 아, 이 유아트 투 유에스 컨버터가 칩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데 칩이 바뀐 거죠. 그래서 뭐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최저가 검색, 최저가 검색에서 아두이노 보드 찾아보면 어, 제 기억에 요 클론 보드는 한 칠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뭐 값은 정확하지 않습니다만은 얘는 더 쌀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렇게 컨트롤러 칩이 다르면 어, 아두이노 보드 통합개발 환경 실행시켰을 때 보드를 딱 꼽으면 얘는 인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 칩 드라이버 파일을 설치를 이제 해야 되는, 하면 인지가 되는, 예, 그런 모델입니다. 예, 저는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 보드, 어, 우노 보셨고요. 어, 이번에는 요걸 한번 볼까요? 줌, 줌. 자, 얘는 이름이 아두이노 듀에입니다. 아, 보통 우리가 이제 아두이노 우노 가지고 공부하다가 아두이노 메가나 아두이노 듀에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아두이노 우노에 비해서는 자, 외관상 봐도 그렇고 어, 밑에가 아두이노 듀에가 훨씬 힘 좀 쓰겠거니, 예, 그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아두이노 듀에라는 보드도 있고요. 제가 구입했을 때는 예전에는 이렇게 밑에 아크릴을 안 대줬는데, 이것도 몇 년 전에 산 건데 뭐 언젠가부터 이렇게 아크릴을 대주나 봐요. 예, 조금 더 있어 보이네. 자, 그럼 또, 또 다른 아두이노 우노 보드, 아, 아두이노 보드를 하나 볼게요. 자, 얘는 아두이노 나노입니다. 예, 사이즈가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어, 얘랑 얘랑 뭐 다 호환이죠. 다 호환인데 어, 얘랑 얘랑 거의 쓰는 게 큰 신경 쓸 필요 없이 이제 거의 같다고 보고요. 뒤에 같은 경우는 조금 음, 약간 차이가 있, 있는데 아무튼 얘는 아두이노 나노. 예. 자, 그러면 또 아두이노 나노 사이즈에 빛이 반사돼서요. 자, 보기가 좀 어렵네. 자, 얘는 또 어떤 애냐면 아두, 아두이노 나노 삼십삼 아이오티. 이름이 좀 어렵죠. 그래서 아이오티를 염두에 두고 조금 하드웨어 스펙이 강화된 이제 그런 보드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보드가 하나 있는데, 자, 얘는 어디다 놓을까요? 얘는 이름이 뭐냐면, 아이고, 내가 제가 다 거꾸로 놨네. <laughs> 뒤에도 거꾸로 놓고, 아, 아무튼요. 자, 그래서 지금 얘는 이름이 아두이노 레오나르도죠. 저는 이 보드가 참 마음에 드는데, 어, 이 보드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컴퓨터에 우리가 유에스비 케이블 통해서, 얘는 소켓이 좀 다르네요. 아두이노 우노하고 다르게 유에스비 소켓이 좀 다르죠. 어, 얘는 컴퓨터에 연결하면 키보드 마우스처럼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이 보드 자체가요, 키보드로, 키보드나 마우스로 인지를 시킬 수 있어요, 컴퓨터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특정 무슨 뭐 이렇게 해볼까요? 동작 감지기를 달았어, 이 얘기에다가. 그래가지고 어, 내가 지금 한참 딴짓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쓱 와. 그러면 우리 모를 수 있잖아. 그럴 때 동작 감지기를 달았으니까 얘가 알 거 아니야. 그럴 때 얘가 키보드하고 마우스처럼 동작시킬 수 있다 그랬으니까 Alt Tab 신호를 쫙 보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예, Alt Tab 아시죠? 화면 전환 딱 되고, 또 얘가 뭔가 지금 어 뭔가 사장님이 나타났어. 그러면 Alt Tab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종료.
잽싸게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겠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 보드 종류들을 한번 또 봤고요. 종류가 참 많아요. 얘는 아두이노 엠 제로 프로 뭐 이런 게 있고요. 자, 이것저것 구경을 해보죠. 예. 부시럭부시럭. 미리 좀 빼놓을 걸. 예. 자, 얘는 뭐냐? 조금 더 올라가라. 얘는 어, 뭐 제누이노나 아두이노 같은데 제누이노 백일, 예, 백일이라는 보드입니다. 참 뭐 아두이노 진영에서 보드를 굉장히 많이 다양한 종류를 만들어냈는데 저마다 이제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두이노 우노를 보고 야, 이거 왕구네 왕구, 심한가? 교육용이지 뭐 어디 산업 현장에 쓰겠어? 자, 우리가 아두이노 하나를 다룰 줄 알면 다 호환 보드이기 때문에 하드웨어 성능이 다 각각 다른, 또 저마다의 특징이 있는 그런 보드를 다 쓸 수 있어요. 운전법에 비유하면 우리가 아반떼를 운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소나타 운전 못하나? 누가 그랜저 준다 그러면 운전 못하지 않죠? 제일 처음에야 차폭값이 다르니까 잠깐 어, 어색한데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다 운전할 수 있습니다. 다른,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두이노 우노를 다룰 줄 알면 다양한 보드들, 뭐가 다양해? 하드웨어 성능과 특징이 다 다르겠죠. 그러한 것들을 다 다룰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아두이노 보드 하나 또 꺼내 볼게요. 자, 얘네들하고요. 얘는 또 성질이 달라요. 자, 비씨 이렇게 놔볼까? 이름이 아두이노 윤 보드입니다. 얘는 얘네들하고 성격이 다른 게 운영체제가 올라가요. 우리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라즈베리 파이도 알고 계실 텐데 라즈베리 파이 운영체제 올려서 우리가 작동을 시키잖아요. 여기에도 리눅스 올려서 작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아두이노 보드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두이노 보드 저희 회사에 이제 뭐 왔다 갔다 굴러다니는 애들 어, 주섬주섬 긁어 모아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보드들, 제가 이제 얘네들은 이제 아두이노 보드고 아두이노 사촌이라고 표현한, 사실은 어, 사, 전혀 뭐 피가 섞인 어떤 뭐 직접적 관계가 있는 보드들이 아닌데, 우리가 이런 보드들 가지고 뭔가를 만들겠다, 학습을 한다 그러면 아두이노 말고 또 빼먹으면 섭섭할 만한 보드 있죠. 자, 그런 보드 중에 라즈베리 파이 보드가 있죠. 자, 화면 바꿀게요.
자, 얘는 네, 잘 아시는 것처럼 라즈베리 파이 보드입니다. 어, 라즈베리 파이 보드는 참 이쪽 사람들 부지런해요. 일 년 또는 일 년 반 한 이 정도 기간이 지나면 계속 새로운 모델을 어, 만들어서 출시하는데, 최근에 나온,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이 이천이십 년 유월 칠일이네요. 어, 최근, 어, 최근 버전이 라즈베리 파이 이제 버전 사인데, 얘가 이제 버전 사 모델이거든요. 아, 그래서 뭐 이제 디테일한 설명을 이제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아무튼 라즈베리 파이 운영체제가 올라가는 라즈베리 파이, 우리가 이제 관심을 많이 두는 보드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참 뭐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딴 나라는 모르겠는데 뭐가 일 등이다 그러면 그것만 공부해. <laughs> 그것만 살아남아. 우리 저기 뭐가 있을까? C 컴파일러 그러면 어디 씁니까? 뭐 씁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사건만 쓰잖아요. 자, 그래서 보드도 운영체제가 올라가는 보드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다 라즈베리 파이를 주로 쓰는 것 같고요. 자, 부시럭부시럭 또 하나 꺼내 볼게요. 자, 얘, 얘는 어, 비글본 블랙이라는 보드고요. 어, 라즈베리 파이랑 비스무리하다? 비슷하다? 비슷하다는 기준이 참 모호하네. 그래서 이제 이런 보드도 있고요. 그래서 둘 다 운영체제 올려서 어, 뭔가 작동시킬 수 있는. 라즈베리 파이 보드는 일종의 컴퓨터잖아요. 그래서 보면 하드디스크 대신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이제 어, 이 안에 운영체제 같은 게 들어가죠. 여기서도 예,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이렇게 예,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그러한 타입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인텔에서 나온 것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화면을 치우겠습니다. 어, 제가 인텔에서 나온 보드를 살펴본다 그랬는데 하나 다른 것도 하나 또 하나 보고 가죠. 어, 좀 전에 봤던 비글본 블랙, 예. 얘네 둘이 형제. 예. 자, 그래서 뭐 이런 보드들을 외형을 보는 게 뭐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어, 그나마 이제 우리가 이런 쪽 공부를 하다 보면 한 번쯤 만나게 되는 보드들, 어, 이런 보드들이 산업 현장에 쓰이느냐, 교육용 아니냐, 뭐 이런 말씀들을 어, 종종 하고 저도 듣게 되는데, 교육용 보드가 따로 있고 산업용 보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어떤 보드를 교육에 쓰면 교육용이고요. 그 보드를 가지고 산업 현장에서 구현을 하면 산업용이겠죠. 어, 물론 이제 아두이노 보드도 산업용 아두이노 보드 해서 따로 나오긴 합니다만은, 어, 특정 상황이 아니면, 어, 웬만한 상황에서는 어, 이런 아두이노 보드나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이런 보드들을 가지고 뭔가 제어하고 모니터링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텔에서 나온 것들을 좀 살펴보죠.
자, 인텔 갈릴레오 보드입니다. 어, 이건 박스채 그대로 이제 제가 보관하고 있었던 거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어, 그리고 처음 나왔을 때는 얘가 좀 인기를 끌려나 했는데 어, 별로 인기를 못 끌었죠. 제 기억이 맞다면 예전에 그 인텔이 네이버하고 엠오유 맺으면서 이 보드 활용해서 뭔가 해볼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은 이 보드는 아마 잊혀져가는 그런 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왔던 거, 음, 에디슨 보드. 자, 보면 여기 뭐 하늘색이라 그래야 되나? 지금 영상에서는 아무튼 밑에가 빨갛고 빨간색이고 위에 무슨 다른 색으로 하나 네모 보드가 있죠. 얘가 이제 에디슨 보드고요. 요 밑에는 이제 확장 보드들을 이렇게 적층해서 어떤 시스템을 구현한 예입니다. 배터리도 하나 달렸네요. 그래서 요런 에디슨이라는 보드를 가지고 어, 뭘 해보자 이제 그런 시도도 좀 있었는데, 이 보드도 그렇게 큰 우리나라에서는 인기를 끌었던 것 같지는 않고요. 어, 또 제가 실물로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인텔에서 준? 줄? 줄. 예, 그런 보드도 하나 나왔는데, 어, 아무튼 우리는 일, 일 등만 세상, 일 등만 기억하는 어떤 세상? 예, 그래서 아두이노, 라즈베리 파이가 이제 가장 일반적이죠. 자, 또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국산 보드는 없냐? 국산에서 만, 국내에서 만든. 자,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에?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거, 예, 아틱 글씨가 보이십니까? 이게 사, 어, 삼성. 삼성에서 만든 아틱이라는 보드가 있어요. 근데 왜 있었었다 과거형으로 얘기하냐? 삼성에서 <clears throat> 아틱 뭐 보드 해가지고 몇 가지 모델을 어, 출시를 했는데요. 지금은 단, 싹 전부 다 단종시켰습니다. 삼성이 이쪽 사업을 접는다 그렇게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얘는 어, 다른 보드 누구랑 비슷하냐면 아두이노 계열이랑 비슷한 성격의 보드. 자, 그리고요, 또 삼성에서 만든 것 중에 아틱 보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아두이노도 여러 가지 종류의 보드가 있었잖아요. 자, 얘는 일단 치워놓고, 우와, 화면에 다 안 들어오네. 제가 예.
뭐 부스럭. 오, 안테나도 네, 보이고요. 자, 안테나도 빼보죠. 안테나도 빼고 부스럭 부스럭. 예. 자, 이 보드는 좀 전에 봤던 이 보드랑 느낌이 좀 다르죠? 어느 게 더 힘 좀 쓸 것처럼 보입니까? 이게 더 힘 좀 쓸 것처럼 보이죠? 어, 굳이 비슷한 애를 찾자면 얘는 라즈베리 파이 성격에 가깝고요. 얘는 아두이노 계열 보드랑 성격이 가깝습니다. 운영체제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그 개발 키트를 사면 부스럭부스럭. 자, 여기서 뭔가 아이오 핀을 빼야 되잖아요. 우리 아두이노로 따지면 어, 영 번부터 십삼 번 핀, 거기다가 엘이디도 달고 뭐 달고 해서 했던 것처럼 얘를 여기 보면 여기 암놈 커넥터가 있고, 여기 보면 예, 제가 움직이는 거 순놈 커넥터가 있죠. 그래서 얘를 저로 쫙 끼면 이 보드하고 이 보드가 넌 나와라. 어, 이 보드가 연결돼서 이 아이오 여기 핀 연결해서 뭔가 외부에다가 회로를 이제 꾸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에서 이런 아틱 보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아이오티 클라우드 서비스도 하고 그랬었는데 현재 유지는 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뭐 기관인지 개인인지 누군가에게 넘기고 그 시스템을 이 보드 생산은 이제 더 이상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모 대학, 대학 이름 얘기해도 되지 뭐. 인하대학교에서 제가 강의를 하는 과목이 하나 있는데 그 과목에서 이 보드를 좀 활용을 해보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단종된다 그래가지고요. <laughs> 단종이 돼가지고 그냥 흐지부지, 예, 돼버렸죠. 자, 그래서 삼성에서도 이런 시도를 했었다. 어, 나중에 뭔가 또 분위기가 좋으면, 예, 삼성이 다시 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삼성에서는, 삼성은 이쪽에서 일단은 이제 손을 뗀 걸로, 예, 그렇게 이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보드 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보드야, 보드 종류야 뭐 지구상에 엄청나게 많겠죠. 근데 이제 얘는 얘대로 어떤 특성이 있는, 음, 이제 그런 보드고요. 하여튼 패스하기로 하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 그, 이 글씨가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이게 뭐라고 쓰였습니까? 보쉬라고 되어 있죠. 아, 저는 예전에 보쉬는 전동 공구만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죠. 예, 근데 안 그러죠. 보쉬는 굉장히 큰 회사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드는데 이, 이 보드는 보쉬에서 어, 만든 겁니다. 그냥 센서 보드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센서들, 비교적 고가의 센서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이 보드 자체는 가격이 제법 나갑니다. 얼마나 할 것 같습니까? 예, 하여튼 제법 나가요. 그런데 이제 이 보쉬에서 이 제 생각에 이 보드를 만, 마, 만든 이유가 이걸 팔, 팔려고 만들었다기보다는, 이걸 가지고 수익을 내려고 만들었다기보다는 보쉬에서도 아이오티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축을 했습니다. 원격 제어, 원격 모니터링, 그 다음에 그런 데이터들을 분석해주는 어떤 서버 구축을 했죠. 그런데 그런 서버에다가 데이터를 올릴 이런 보드들이 필요한데, 그래? 우리가 직접 만들지 뭐 해서 어, 만든 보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니 뭐 아이오티니 하면서 여러 가지 보드들이 이제 산업 현장에서 또는 교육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데, 어, 우리의 주 관심사는 이제 아두이노 계열하고, 아두이노 보드 나와봐. 아두이노 계열 꼭 우리는 이제 아두이노 우노 가지고, 우노 보드 가지고 공부를 시작을 합니다만은, 하여튼 아두이노 패밀리 중에 한 보드를 가지고 뭔가를 시도를 하게 되고, 또 네, 라즈베리 파이 보드 요걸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보드들이 있구나 잠깐 살펴보는 어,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